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자동으로 월 천만 원 버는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해외 구매 대행으로 돈방석에 앉은 사람들의 비밀 오늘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해외 쇼핑몰에서 물건을 대신 사다가 국내에 파는 구매 대행 들어보셨죠? 하지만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이 실패하는 이유는 너무 복잡하기 때문입니다. 원하는 상품 고르기, 번역, 인증, 마켓 등록까지 정말 끝이 없죠. 하지만 오늘 여러분의 인생을 백팔십 도 바꿔줄 윈들리를 대공개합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내일부터 당장 돈 버는 법을 알게 될 겁니다. 구매 대행으로 월 오천만 원 버는 사람들은 처음에 다 힘들었다고 합니다. 해외 사이트는 영어, 일본어, 중국어 천지에 네이버, 쿠팡, 십일 번가 등 국내 마켓마다 등록 방식이 전부 달라 실제로 구매 대행 시작한 사람 중 구십칠 퍼센트가 삼 개월 내에 포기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삼 퍼센트의 성공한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사용하는 비밀이 있었으니 바로 윈들리입니다. 인공지능이 자동으로 번역하고 클릭 몇 번으로 모든 마켓의 상품을 올려주니 초보자도 하루 만에 마스터. 실제로 컴맹이었던 오십 대 주부도 윈들리로 첫 달에 오백팔십만 원 벌었다는 충격적인 사례가 있습니다. 먼저 윈들리의 대표 기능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일 초 만에 열 개 마켓 동시 등록. 윈들리를 쓰면 한 번 클릭으로 네이버, 쿠팡, 십일 번가 등 열 개 마켓에 동시에 상품이 올라갑니다. 마켓별로 다른 규정? 걱정 마세요. 인공지능이 알아서 최적화해줍니다. 두 번째, 외국어에서 한국어로 완벽 변신. 일본어, 중국어, 영어로 된 상품 설명을 윈들리가 자동으로 한국어로 바꿔줍니다. 번역비 영 원, 시간 절약 백 퍼센트. 번역회사에서 이 사실을 알면 충격받을 겁니다. 세 번째, 불법 필터링 시스템. 가장 무서운 위험인 저작권 침해. 하지만 윈들리는 특허받은 필터링 시스템으로 위험한 상품을 미리 걸러줍니다. 덕분에 계정 차단 걱정 없이 안전하게 판매 가능. 이건 다른 어떤 서비스도 흉내 못 내는 윈들리만의 비밀 기술입니다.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실제 사례를 공개합니다. 첫 번째 사례, 직장인 김씨는 퇴근 후 단 두 시간만 투자해 월 천팔백만 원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비결은 윈들리로 일본 골프 용품만 집중 판매, 첫 달부터 순이익 팔백만 원 달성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사례, 연봉 팔천만 원 대기업 과장 이씨. 윈들리로 구매 대행 시작한 지 삼 개월 만에 퇴사했습니다. 지금은 월 일억 매출에 직원 다섯 명 둔 사장님. 출근 시간, 자유, 휴가, 마음대로 진짜 부자의 삶을 사는 중입니다. 이 영상 좋아요 천 개 넘으면 이분의 특별 인터뷰 영상 공개하겠습니다. 하루 종일 놀면서도 돈이 들어오는 기적의 시스템, 윈들리로 자동 수익 창출 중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시작하면 됩니다. 댓글에 시작합니다 라고 남겨주시는 백 분께 특별히 초보도 칠 일 만에 월 오백만 원 버는 비밀 가이드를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기회가 바로 눈앞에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꼭 해주세요.